울산 동구 끝자락에 위치한 대왕암 공원. 이곳에 새로운 핫플이 생겼다.
아, 뭘까? 와!
아찔함과 재미를 선사할 동구의 명소 톡톡 퀴즈에서 만나봅니다. 톡톡 퀴즈!
와우.
아찔하네요.
자, 울산 시민들의 최고 휴식처 일산 해수욕장.
좋다, 좋다.
개장 기간에 맞춰 시민들과 피서객들을 위한 깜짝 선물이 있다는데요.
와.
과연 이것의 정체는?
정체는? 와.
출렁다리!
리!
와.
대왕암공원 핵개비에서 수로방을 연결하는 다리인데요. 그 길이가 무려 303m, 폭은 1.5m에 달합니다.
우와, 303m. 오.
자, 그럼 함께 걸어볼까요? 자, 바다 위의 짜릿함과 스릴이 그대로 느껴지는 뚫린 바닥입니다.
어머나, 다 보여, 다 보여.
출렁다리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막혀 있지 않아서 바다가 훤히 보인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무서워.
어.
바다에 세워진 다리라 태풍이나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더욱 신경 쓴 것이 안전입니다.
네.
최대 풍속 초속 64m까지 견딜 수
우와.
와.
있도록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자, 보기에도 아주
예.
길다.
튼튼해 보이죠?
그러네요.
출렁다리는 어떻게 생기게 되었나요?
네, 보시다시피 대왕공원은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그래서 이 경관을 더 많은 시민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이 위치에다가 출렁다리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랬구나.
저희는 중간 지지대가 없는 다리로 설치가 되었고요. 바다 위에 설치된 출렁다리 중에서는 가장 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멀리 바다를 보시면 일산 해수욕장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보시면 대왕공원 송림이 한눈에 들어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100여 년의 세월을 간직한 송림 15,000여 그루가 장관을 이루고 있고요.
아, 그러네요. 이야.
자, 한적하면서 평화로운 일산 해수욕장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왼쪽? 헤헤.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죠?
그러네요.
멋지다.
자, 개통을 앞두고 있는 만큼 시민들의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날도 안전 견학을 온 동구 시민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70kg 성인 남성 1,200명이 한꺼번에 올라가도 튼튼한 출렁다리. 자, 직접 걸어본 느낌은 어땠을까요?
갔다 오니까 어떠셨어요?
<laughs>
힘든 건 없었어요?
아, 무섭지 않아요?
너무 전망도 좋고요. 다리도 생각보다 너무 안정적인 게 느껴져요.
아, 안정적이구나.
다행입니다.
자, 그 기분 여러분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울산 대왕암공원 출렁다리의 길이는 과연 얼마일까요? 1번 303cm, 2번 303m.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울트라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